할렐루야. 새벽에 오신 성도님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538장입니다. 538장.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정결케 되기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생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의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즐거운 찬송을 하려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평안한 복지에 가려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이 시간 같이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히 임하도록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힐스테이트 아파트 2호 3호 열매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날씨가 추워지는데 우리 어르신들 건강 잃지 않도록 교회 출입하는 어려움이 없도록 같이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곳에 주의 은혜로 저를 부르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이곳에 임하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여 임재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 이곳에 좌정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와 찬양과 경배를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어 주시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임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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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만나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도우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가운데 육신의 약함과 마음의 병으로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 위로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만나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강건하게 일어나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주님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교회 출입하는 어려움 없게 하시고 성령께서 만지셔서 연약한 무릎과 피곤한 손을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주일학교를 긍휼히 여기시고 유치부와 초등부 청년부가 함께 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충만한 은혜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강력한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우리 가정교회 목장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충만케 하셔서 목장으로 모일 때마다 치유가 있게 하시고 회복이 있게 하시고 위로가 있게 하셔 주옵소서. VIP들의 목장으로 오게 하시고 본가의 기쁨을 맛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목장을 섬기는 목자와 목녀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섬기는 은사를 주시고 물질의 복을 주셔서 목장을 섬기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이 모든 충만한 것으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운영하는 사업장과 기업에 복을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주여, 우리 성도들의 사업장과 기업에 복을 주시고 직장에 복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물질의 복을 받아야 교회도 재정의 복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주여, 교회가 물질의 풍성함을 주시고 더 많은 곳에 선교하고 구제하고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풍성한 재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젊은 청년들의 앞길을 열어주옵소서. 직장의 문을 열어주시고 결혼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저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일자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앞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좋은 믿음의 배우자 만나고 아름다운 가정 이루고 경건한 자손을 낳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고3 수험생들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 대학 입학 원서를 쓰고 수시 입학 원서를 넣고 기도하며 기다리는 우리 수험생들 기억하시고 저들의 모든 인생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원하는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옵소서. 주여, 이 새벽에 주의 영이 강력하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사야 15장입니다. 이사야 15장 1절에서 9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그들은 바잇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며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는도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니몬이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포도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둘렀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엘림에 미치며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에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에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아멘. 자, 우리 계속해서 이스라엘 주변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던 나라들이 어떻게 참 하나님께 손을 대시고 하나님께서 징계에 채찍을 때리시는가, 그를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스라엘 주변에 있었던 모압 나라입니다. 모압 나라. 자, 지금까지 우리가 바벨론, 또 앗수르, 블레셋 그렇게 살펴봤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 이제 서쪽에 있고 모압은 동쪽에 있습니다. 동쪽에 있는 이제 모압에 대한 경고라 그렇게 주님 말씀합니다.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였다. 이 알이라고 하는 것은 뭐 알이 아니고 <laughs> 도시 이름이에요. 모압의 수도, 모압의 수도. 우리나라 말하면 대한민국 서울, 서울이 망할 것이다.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하게 될 것이다. 하루아침에 망할 것이다. 우리가 아는 대로 모압은 처음에 나라의 시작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이제 두 며느리와 관계를 통해서 참 이상한 관계를 통해서 태어난 아들이 암몬과 모압이죠. 예, 그 두 이제 자녀의 나라가 모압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가 참 태생이 그렇게 녹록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압은 늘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에 있었고 한 번씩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괴롭게 하기도 한 그런 나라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압 여인 룻이 이제 참 모압 땅에서 이방 나라에서 살다가 어머니 나오미를 통해서 참 구원받는 놀라운 그 은혜가 있음을 잘 압니다. 그만큼 모압은 이방 나라라고 이미 이스라엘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사시대에는 모압 땅의 에글론이라는 왕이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18년간이나 이스라엘을 괴롭혔어요. 사사시대는 우리가 아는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했던 시대이기 때문에 주변의 많은 나라들이 수시로 이스라엘을 침략했어요. 모압 역시 18년 동안 이스라엘을 괴롭게 했던 나라입니다.
다윗 왕 시대에는 좀 이제 상황이 반전됐습니다. 다윗은 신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했던 왕이기 때문에 다윗 왕 때는 모압을 이제 정복을 해서 모압이 이제 힘도 못 쓰는 그렇게 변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말씀대로 살 때는 주변의 나라들이 꼼짝도 못했는데 말씀대로 안 살 때는 뭐 기고만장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혀요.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솔로몬 시대에는 또 상황이 반전되어서 솔로몬이 모압에 있는 공주를 자신의 첩으로 이제 맞아들이면서 모압의 그 우상들을 끌어들였던 그 장본인이 솔로몬 왕입니다. 이처럼 모압은 때로는 이스라엘에게 아픔을 주기도 하고 또 때로는 이스라엘이 모압을 다스리기도 하는 그런 이제 민족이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15장, 16장에서 모압이 이제 하루아침에 망할 것이라 그렇게 하나님이 예언하십니다. 그들은 바잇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머리카락을 밀고 수염을 깎았다. 고대의 머리카락 밀고 수염 깎는다는 것은 극도의 아픔, 극도의 슬픔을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압 땅이 그들이 사랑했던 도시들, 뭐 느보산, 또한 아까 말씀드린 알, 이런 도시들이 다 이제 짓밟히고 통곡할 것이다. 머리털을 밀면서까지 그들의 아픔을 경험할 것이다. 그 말입니다. 3절에는 거리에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며 심히 울며, 온 도시가 다 굵은 베를 입고 통곡하고 그야말로 초상집 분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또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 죄값을 톡톡히 치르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뭐 이스라엘이 대단히 잘나서 그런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잘못으로 사실은 고난을 받았고 외적의 침입을 받았거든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참 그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나라들을 또 치십니다. 이게 참 그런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이 잘못했어도 다른 자식과 막 싸우고 집에 들어오면 자식을 나무라기도 해요. 그러나 또 뒤에서는 <laughs> 우리의 괴롭혔던 놈 가서 막 <laughs> 치료받고 싶고 그렇잖아요. <laughs> 그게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laughs> 네가 우리 애 때렸어. <laughs> 내가 오늘 갚아줄게. 뭐 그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두들겨 맞는 걸 못 봐요. <laughs> 물론 잘못해서 두들겨 맞지만 그들을 괴롭혔던 나라들 또 하나님이 손을 보세요.
모압 역시 그렇게 이제 됩니다. 자, 4절에 보니까 모압 땅에서 울부짖는 그 소리가 야하스까지 들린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야하스는 이제 모압 땅의 거의 북쪽 제일 끝 지역이거든요. 그냥 모압 중심부에서 우는 소리가 저 끝까지 들렸다는 거죠. 무슨 말인가 하면 온 나라가 그냥 울음천지였다는 겁니다. 온 나라에서 곡하는 소리가 천지를 진동했다는 거예요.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났다. 그렇게 호령하던 모압 군사들이 울면서 모든 군사력이 다 제거가 되고 그들의 모든 상황이 쉽지 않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6절 말씀해 보시면요, 니므림이라는 물이 마른다는 건데, 모압 땅에 <clears throat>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 한강을 서울을 가로지르잖아요. 한강이. 여기에 이제 의정부에도 부용촌이 있잖아요. <laughs> 부용촌을 말려버리겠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모압을 지나는 생명의 젖줄인데 그 시내를 그냥 마르게 해버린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시리아라는 나라가 모압을 침략을 하는데 그들의 생명의 젖줄인 그 시냇물을 갈기갈기 이제 물길을 나눠버렸어요. 그래서 물을 완전 마르게 해버렸습니다. 여러분, 저도 어릴 때 그런 이제 그걸 했는데요. 이게 여름에 가물 때 보면 시내가 좀 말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웅덩이에는 물이 많아요. 웅덩이, 깊은 웅덩이에는 물이 있는데 그 물 안에 물고기들이 많아요. <laughs> 그러면 그 물고기를 잡을 때 <laughs> 그 웅덩이 옆을 여러 군데 이제 물길을 팝니다. 삽으로. 그러면 이제 그 웅덩이에 있는 물이 양옆으로 쫙 빠질 거 아니에요. 고랑을 팠으니까. 그러면 이제 그 웅덩이 안에 있는 그 물고기들 <laughs> 물이 빠지니까 팔딱팔딱 거릴 거 아닙니까? <laughs> 그렇게 해서 물고기 잡아가지고 매운탕 끓여 먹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아시리아라는 나라가 얼마나 지혜로우냐면 모압이라는 나라를 정복할 때에 시내가의 물길을 마르게 해버립니다. 수많은 군사를 동원해가지고 그 시냇물을, 물길을 고랑을 파가지고 다 물을 빼버려요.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시내가 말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시리아 나라가 무서운 나라입니다.
그 아시리아 나라가 모압 땅을 이렇게 침략을 해서 물길을 말라버리고, 저기 보세요. 연한 풀이 말라 청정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물길이 말랐는데 무슨 풀이 나겠어요? 식물이 다 말라 죽고 모든 동식물들이 물이 없으니까 목이 말라 죽는 겁니다. 얼마나 비참하게 죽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 죄값이 얼마나 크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렇게 철저하게 그들을 응징합니다. 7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그러니까 이제 모압 나라 사람들이 이러한 고통과 아픔을 당하니까 그들이 조금 이제 모아놓았던, 그나마 조금 감추어 놨던 재물들 좀 이것을 긁어 모아서 도망간다는 겁니다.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아마도 이 버드나무 시내가 이제 말라서 어려움을 당하는 것 같은데 그쪽에 아마 버드나무가 많았다 그래요. 그 시내 주변에. 그걸 이제 건너서 도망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들이 조금 모아놨던 그 재물마저도 제대로 관리가 안 돼서 이리저리 흩어지는 그런 모습을 7절에서 연상시킵니다. 8절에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들렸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엘림에 미치며. 이 지명들을 다 이름이에요. 지명들 이름. 중요한 모압의 지역들 이름인데 어느 한 지역 할 것 없이 그 경내에 있는 모든 도시들이 다 어려움을 겪고 곡성이 모압 사방에 전역에 울음소리가 그치지 않았다. 9절에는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했다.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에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온 천지가 물이 말랐고 물이 조금 있다고 하는 곳은 피가 가득하고 짐승의 사체가 가득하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응징하느냐? 모압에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 조금 남아있는 그 사람들마저도 사자를 보내서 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와, 하나님 정말 철저하게 응징하시죠. 마치 정말 잔인한 바벨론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응징을 하십니다. 바로 아시리아라고 하는 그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이스라엘이 잘못했을 때도 아시리아를 통해서 징벌을 하고, 주변의 나라들이 잘못할 때도 우상을 섬기고 이스라엘을 괴롭힐 때도 또 다른 나라를 사용해서 징벌하시고, 하나님께서 세계를 경영하시고 운영하신다고 우리가 어제 배웠지 않습니까? 모든 경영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어떤 나라도 사용하셔서 때로는 징계의 몽둥이로, 때로는 또 그 사람들을 보호하는 또 보호막으로 사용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어떤 상황도 하나님이 연출하실 수가 있다. 이 말씀은 곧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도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어떤 일도 연출하실 수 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 때는 하나님이 기적 같은 방법으로 홍해를 가르시고, 우리가 말씀대로 안 살 때는 아무 힘도 없는 나라를 통해서 우리를 막 치시고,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이라고 하는 것을 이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를 통해서 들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사야를 공부하면서 주변의 열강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다루시는지를 봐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어떻게 다루시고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하나님이 저울질 하시는가, 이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면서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내가 지혜롭게 살아서 주변에 많은 어려움과 또 난관들이 있겠지만 내가 믿음으로 말씀 안에 바로 서 있으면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마치 홍해를 가르듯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안에 굳게 서 있게 하시고 우리가 말씀 가운데로 나아갈 때에 홍해 길이 열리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부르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 가운데로 저희들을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압이 그렇게 이스라엘을 괴롭혔지만 하나님은 또 강력한 나라를 사용해서 그 나라를 응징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안에 살아가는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가 믿는 성도로서 말씀 안에 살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면 세상의 어떤 강대국도 어떤 강한 사람도 우리를 넘보지 못합니다. 사단도 우리를 넘보지 못합니다. 주여, 우리가 말씀 안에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 속에서 <coughs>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포도송이가 줄기에 붙어 있을 때에, 원줄기 되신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에 어떤 경우라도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처럼 주님, 오늘 우리가 이 악한 세대 가운데 주님께 꼭 붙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하는 가운데 주님과 깊이 있는 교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성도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저들이 하나님과 깊이 있는 관계가 맺어질 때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앞서가셔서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날의 모든 삶을 의탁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기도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심정을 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씨가 추워지고